네잎클로버도 못 찾고 학도 못 잡겠어.
어.
소원 빌어야 하는데 못 빌어.
음. 괜찮아. 그런 거 없어도 돼. 이런 건 마루가 바라는 마음이 더 중요한 거야.
짱센 소방차가 들어줘야 하는 거 아니야?
소방차? 음. 마루 마음이 더 세. 마루 마음이 더 세서 괜찮아. 최강 마루니까.
정말?
응. 정말. 음, 음.
마루 마음이 더 세. 마루 마음이 더 세서 괜찮아. 이뤄지게 해주세요.
이런 건 마루가 바라는 마음이 더 중요한 거야.
언니, 언니, 언니. 라프텔에서 기다릴게.